가나안 복음 방송을 시청하시는 해외동포 칠백오십만 여러분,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 병석이나 있는 그곳에서 오늘 청취하시는 모든 여러분, 하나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오 장 근거로 해서 여호와를 앙망하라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이 시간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가 코로나 때문에 너무 걱정이 많으신데 세 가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소망을 갖기보다도 실망이 커진 이 시대입니다. 꿈을 갖기보다도 미래가 약한 이 시대입니다. 기쁨보다도 절망을 가진 이 시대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과 지금 저는 오늘 여호와를 앙망하며 힘을 찾는 여러분과 제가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이 앙망이라는 뜻이 뭘까? 히브리 헬라어는 다음과 같은데 쿠버라는 뜻입니다. 쿠버라는 뜻은 일곱 가지로 나누는데, 첫째, 의지한다. 둘째, 내가 믿는다. 셋째, 내가 기다린다. 네 번째, 내가 답을 한다. 다섯 번째, 문제를 해결한다. 오늘 이것으로 쿠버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가운데 앙망이라는 말이 백세 번이 나오고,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이 삼백육십오 번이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진짜 근심, 걱정, 시험이란 얘기가 구천이백 번이 나오고 있고, 축복이란 얘기가 만 삼백 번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면 앙망이란 얘기가 얼마나 귀하다는 사실을 이 시간 알기를 바랍니다. 오늘 병석에 있는 여러분, 혹시 대구 경북 지역과 그리고 제주, 호남, 경기, 강원, 서울, 저기 경북의 일 위까지 코로나 때문에 염려하는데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늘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날성함으로 오늘 여러분과 지금 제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에 보면 불과 강과 칼과 막대기와 위험이 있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지키신다는 겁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오늘 이 청취하시고 시청하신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을 텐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머무는 그곳에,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성령이 역사한다는 사실을 이 시간 믿으시면 오른손 들고 아멘, 아멘. 오늘 청취하시고 시청하신 모든 분들이 아멘하는 동시에 오늘 응답이 임한 줄 믿습니다. 그러면 왜 여호와를 의지하고 앙망하는가? 이사야 사십삼 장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찬양에도 그런 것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뭐하요? 올라가. 어떻게? 독수리처럼. 그 다음 여러분과 지금 제가 아시다시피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게 바로 오늘 구약성경 이사야 말씀입니다. 여러분과 지금 제가 힘든 세파와 어려움 속에 있는 시기지만 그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열려질 줄 믿습니다. 제가 천호동을 가보니까 어떤 무당, 박수 무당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무당은 어, 자기 자녀는 교회를 보내요. 그리고 자기는 굿을 해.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왜 무당인데 자녀를 내가 왜 이렇게 교회를 보내느냐? 그랬더니 그분의 답변은 세 가지였어요. 첫째 답변, 무당하다 보면 거짓말을 많이 해야 되고, 무당하다 보면 속임수를 써야 되고, 무당이 보면 그냥 얘기하다 보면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다. 그런데 자기가 예전에 성경을 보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에 진리가 너희를 변화하리라. 진리가 너희에게 생명이 있으니라. 진리가 너에게 권세가 있으리라. 진리가 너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리라. 그러면서 진리를 자기가 알았기 때문에 자기 자녀만큼은 교회에 가서 축복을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자녀들만큼은 교회에 가서 잘 되라는 것을 바랬습니다. 그래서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지금 제가 시대가 막막하고 불안하고 걱정하고 또 두렵고 염려스럽고 절망하고 근심이 가득하고 낙심하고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싶은데, 이럴 때 주를 앙망하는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이, 삼 절의 말씀을 근거로 여러분이 새 힘을 얻는 이 경자년이 되기를 두 손 들어 축복합니다. 첫째, 왜 주를 앙망해야 되는가? 여러분과 지금 저는 힘을 주시니까. 인생에는 어떤 사람은 권력을 의지합니다. 여러분, 권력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물질을 의지합니다. 물질은요, 한순간에 갑니다.
여러분과 지금 제가 어떤 지식을 의지합니다. 죽으면 끝납니다. 건강을 의지합니다. 질병 들면 끝납니다. 여러분과 제 인생의 모든 삶은 앞이 캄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오늘 아말렉 같은 사람이 여러분과 저를 침범할지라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기를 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가나안 복음방송이 여기까지 오는 동안 육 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말이 육 년이지, 응? 과거에는 여러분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데 요즘은 일 개월이면 강산이 변할 정도로 세상이 뒤죽박죽하는 세상입니다. 육 년 동안 여성의 몸으로 여기까지 말없이 뚜벅뚜벅 한 걸음씩 걸어온 것. 산을 올라가면 첫 걸음이 중요합니다. 모든 인생의 삶은 첫이 중요합니다. 육 년의 세월 동안 이렇게 걸어오신 우리 도목사님과 모든 임요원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함께하기를 두 손 들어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과 지금 살아가는데 두려움이 왜 없겠습니까? 두려움은 날마다 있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의의 장중의 오른손으로 너를 오늘 또 함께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별의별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게 지금 오늘의 현실입니다. 여러분과 지금 저는 어느 날 제가 청와대 앞에를 지나가는데 어느 사람이 이 티켓을 들고 울면서 화소원을 하는 거예요. 내용인즉 내 아들을 찾아주세요. 내 딸을 찾아주세요. 내 부모를 찾아주세요. 내 가족을 찾아주세요. 알고 보니까 이게 신천지의 가족들이 넘어갔어요. 몇 해가 지나가도 소식이 두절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청와대 앞에서 누군가에 의지하고 이것을 바랐는데 긴 세월이 갔지만 어느 누구 하나 들은 척만 척했어요. 그런데 이 중국에서 우한이라는 곳에서 바람이 하나 불어왔는데 여러분 다시 왔지? 코로나 바람이 불었어요. 코로나 바람이 이제는 어디로 가는 줄 아세요? 이제는 눈으로 가는 거야. 눈으로나 바람. 이제는 손으로, 손으로나 바람. 이제는 발로나 바람. 이게 지금 전국에 확산되고 있어요. 여러분과 지금 제가 신천지란 그 거대한 이 종교 집단을 누구 하나 검찰이 정부가 손을 대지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이 코로나로 인하여 그것이 진실이 밝혀지기를 시작해요. 거짓이 밝혀지기를 시작해요. 낱낱이 밝혀지기 시작해요. 지하에 어디에 이백사십육 개 어디에 있고 인원은 어디에 있고 어디에 숨어 있고 여기에 이 교주라는 사람은 청평 어디에 왕궁에 있고 낱낱이 드러내요. 그리고 그분이 누군데 전 국민을 대상으로 저를 두 번 씌우면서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그렇게 할 사람도 아니에요. 왜? 이름이 만이니까. 만사가 다 희망이 보인다. 만이.
그런데 그분에게 인사를 하게 되고 보이지 않는 모두를 시계를 차고 왔을까? 시계를 안 차고 왔으면 다행인데 시계를 보았더니 시계를 제작한 사람이 청와대의 그 인사과 거기에 보좌관이 하는 말, 청와대에서는 금으로 제작을 하지 않습니다. 음으로 제작합니다. 예, 진짜와 가짜는 여러분이 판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용은 답은 드렸으니까. 그게 오늘의 세상이에요. 하나하나 드러나니. 근데 반면 여러분과 지금 제가 그 일에서 불안할 때가 있어요. 빌립보서의 사장의 말씀에 어찌하여 네가 낭망하며 불안하는고. 오늘 여러분과 제 인생에 낭망하고 불안할 때 하나님을 꽉 붙들기를 바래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징코민이라는 정이 있어요. 징코민. 징코민이라는 이 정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는 여러분 이 사람은 이름이 박화목이라는 회장님이 계세요. 근데 이분이 교통사고 나가지고 언어가 두절됐어요. 암이 담석이 생겼어요. 전립선이 있어요. 혈액의 모든 것이 다 망가질 정도였어요. 수술을 일곱 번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근데 천구백칠십육 년도 독일군, 이 독일 사람들이 자꾸 와서 우리나라에서 은행잎을 사가는 거야. 은행을 사가는 거야. 이게 왜 은행을 사가는가 하고 자기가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천구백칠십육 년 얘기예요. 하나님, 내가 믿음을 가졌는데 내가 일곱 번의 수술을 했지만 나에게 앞길이 캄캄합니다. 길을 열어주십시오. 내가 인생의 길을 에바담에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좋은 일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고 나에게 권세의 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복되게 살아가는 하나님 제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막. 그런데 은행에 무엇이냐면 암세포를 이길 수 있는 이물질을 그분이 발견하게 되었어요. 아하. 그리고 암을 이길 수 있는 세포, 혈관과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데 모든 여러분과 지금 제가 눈이 약한 사람에게 좋은 것이 바로 은행이었어요. 그래서 은행의 이물질을 가지고 짜고 짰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정, 뭐예요? 징, 예, 징코민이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정코민 정을 또 붙였어요. 그래서 그걸 먹는 사람은 암 환자뿐만 아니라 수없는 사람들이 절망과 불안과 그리고 인생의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바로 요거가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것이 징코민정, 징코민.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희망을 줬다는 거예요. 인생의 희망은 여러분 뭔 줄 아십니까? 제가 보니 복음이에요. 이 복음만이 여러분과 제 생명입니다. 복음만이 인생의 여러분 모든 변화와 역경의 삶을 열매를 맺게 하는 게 바로 복음인 줄 믿습니다. 아까 보니까 박사랑이 얼마나 좋아요. 예, 이게 참 나와서 막 응? 띵띵 띠디딩 띵띵띵 하니까, 응? 이게 이게 정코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활력을 주는 거예요. 활력, 활력. 여러분이 이화약국 아실는지 모르겠어요. 이화약국의 그 사장님이 김명규 사장님이라는 사람이 장로님이시에요. 근데 그 가족이 피부병이 심했어요. 기도하는 가운데 피부병은 어디 어디 약을 처방하면 낫는다 해가지고 처방했더니 이화약국에 줄을 서기 시작됐어요. 마스크를 구입하듯이 줄을 서서 오늘의 이화약국 가면 유명세를 탔어요. 종로 오에 가보면 여러분 무슨 약국이냐면 보령약국이 있어. 보령약국. 보령약국 종로 오가에 있습니다. 이 방송에 나왔던 거예요. 방송에. 근데 거기는 무엇이 유명하냐면 공진당이 유명해요. 공진당. 공진당은 <laughs> 어떤 것이냐면 여러분과 지금 제가 공진당을 먹으면 혈액순환이 먼저 잘 돼. 그리고 모든 기력이 떨어진 사람이 그것을 먹고 원기를 되찾는 것이 바로 공진당. 이게 바로 보령약국에서 많이 팔고 제조했던 거예요. 지금도 방송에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과 지금 저는 어떤 것을 의지하고 어떤 것을 따르냐, 이게 쿠바라는 뜻이에요. 이게 앙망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과 지금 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모저모로 지치고 넘어질 때가 많이 수없이 있을 텐데, 수없는 삶에 여러분들이 목회하다 보면 지칠 때도 많고, 왜 부흥이 안 될까? 이모저모로 나는 이렇게 정성을 다하는데 왜 찬양이 이럴까? 나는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내 모든 인생의 삶은 이렇게 꼭꼭 막힐까? 왜 물질은 이럴까? 내가 왜 이렇게 연약해질까? 이럴 때가 있을까요? 그럴 때 여러분과 지금 제 삶 속에 딱 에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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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여러분의 인생의 길이 확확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해외동포 칠백오십만 성도 여러분, 그리고 가나안 복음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 에바다가 되기를 빕니다. 오늘 병석에 있는 분이나 육해 공군이나 아니면 여러분 일터에서 보시는 이 방향은 이 장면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삶 속에 솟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저 가다 보면 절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인생의 회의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여기 서울역이나 용산역이나 청량역이나 그 외 역들을 보면 많은 사람이 노숙자가 있습니다. 그 노숙자는 아무나 노숙자가 되지 않습니다. 노숙자가 되려면 다섯 가지의 그것이 있어야 노숙자가 됩니다. 첫째, 가정을 포기해야 됩니다. 포기해야 돼요. 두 번째, 인생을 포기해야 됩니다. 세 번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알코올과 더불어 한번 자기 생을 여기서 뭔가 찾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네 번째, 직장을 포기합니다. 사, 다섯 번째, 인생의 모든 포기하는 것이 그들의 유일한 방법인 줄 알고, 그들에게는 오른손에는 술을, 왼손에는 땅콩과 오징어를 가지고 오늘 또 희망을 가지고 그들은 살아갑니다. 근데 해외 미국에 가보면 그런 노숙자는 다릅디다. 오른쪽에는 신문을 갖고 왼쪽에는 펜을 갖고 있어요.
우리하고 차원이 다른 거지. 혹시나 이 방을 보시는 우리 노숙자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에게 꿈이 있다면 성경 복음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역사는 바꿔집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쪼갭니다. 말씀이 운동력이 있습니다. 말씀이 여러분 영과 혼을 여러분 만들어 갑니다. 말씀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며 새 힘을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수없는 나날들의 광풍과 태풍과 환난과 시험과 어려움들이 여러분과 제가 겪는 이야기들입니다. 근데 어떻게 겪어서 이것을 낙심하는 자는 여기에서 절망으로 갈 것이고, 여기에서 승리하는 비법은 희망과 꿈을 받기를 바랍니다. 몇 해 전에 남아공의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만델라 대통령이라. 이 사람은 감옥 생활을 이십칠 년을 했어요. 이십칠 년 동안에 모든 삶은 다 망가졌어요. 근데 자기에게 어느 날 딸이 아기를 낳게 되는데, 아빠, 아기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됩니까? 물어봤어요. 그때에 이 만델라가 하는 말이 있어요. 이 아기는 희망이라고 줘라. 희망이라고 줘라. 두 번째 아기가 낳거든 미래의 꿈이라고 줘라. 미래라고 줘라. 세 번째 아기가 낳거든 소망이라고 줘라. 그래서 그 아버지의 말을 듣고 그 자녀들이 희망과 미래 그리고 소망이란 이름을 쳤어요. 그러고 난 이후 그는 출소하여 대통령의 출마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백인 사회를 뚫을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흑인이 백인들과 싸워서 이긴 예가 없어요. 그들은 노예였기 때문에, 그들은 종살이였기 때문에, 그들은 날마다 그들의 말 한마디 손가락질에 움직였던 그들이기 때문에 꿈도 희망도 미래도 보이지 않았던 그 남아공에게 그는 외쳤습니다. 남아공의 자유를 달라고, 남아공의 꿈을 달라고, 남아공의 희망을 달라고, 남아공의 소망을 달라고, 남아공의 미래가 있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만델라는 대통령에 당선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듯이 여러분과 지금 제가 모든 매사가 절망스러운 사유입니다. 험난한 인생의 길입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안 쓰면 마치 예배를 못 드는 양 착각하고 있습니다. 마치 마스크를 못 쓰면 지하철을 못 타는 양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벗어 던지십시오. 출애굽기 오늘 여기 십오 장 이십육 절과 히브리서 사 장 십 절의 말씀 이해해보면 이런 얘기 있습니다. 애굽에게 내가 너에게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규례를 지킨 민족들에게 내가 재앙을 면케하리라. 내가 재앙을 내리지 않게 하리라. 오늘 여러분과 지금 제가 재앙이 있거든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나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 하나님이라. 나 여호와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라. 내 하나님은 권세 하나님이라. 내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라. 오늘 그런 기적과 놀라운 삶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저는 결론을 지을까 합니다. 절망과 때로는 여러분 두려움과 불안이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인생에는 누가 계시냐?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을 꽉 붙잡으십시오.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쿠바, 그분에게 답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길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생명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영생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하나님의 열매가 있습니다. 그분을 통하여 인생의 여정의 길이 이공이이 년 경자년에 싹 좋은 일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에도 그런 거죠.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성령님, 예수님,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해동포 칠백오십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가나안 복음방송을 청취하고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 좋은 일이 있기를 빕니다. 올 한 해 동안에 여러분이 꿈대로 열려지기를 빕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을 향하여 오늘 기도하며 여러분의 삶 속에 여호와 하나님의 앙망하는 믿음의 시청자와 청취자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두 손 들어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